산책 중인데요. <laughs> 아, 맞지요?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시골의 아침은 더 춥거든요. 아, 저희가 이 시간만 되면은 꼭 나와야 돼서 영하의 추위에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응가를 3번이나 했습니다. 조이는 전혀 안 춥거든요. 좌회전, 좌회전. 자, 아직 반 정도 왔거든요. 집에 가려면 멀었습니다. 너무 춥고. 월요일이라서 너무 피곤합니다. 조이는 안 피곤해요. 월요일 아침도 힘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